자, 안녕하세요. 명민철학원입니다. 오늘도 좋은 날, 행복한 날 되시고요. 예, 또 복은 많이 받으면 받을수록 좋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꼭, 예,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요, 예, 우리가 요즘 주식 투자하신 분들이, 예, 카톡, 카톡에서 또 속썩이죠. 그리고 또 뭐 신세계다, 또 아이파크 무너져 가지고, 예, 이렇게 개미 투자들이 힘들다 이래요. 어, 이, 어, 아이, 그, 에이, 현대 산업개발이죠. 뭐 이렇게 뭐 아파트 무너지고 해갖고 난리가 났는데, 어, 이게 이 그 회장의, 음, 그러니까 경영자 있죠. 그분의 운세가, 예, 회사를 많이 좌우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정몽규 회장님의 사주 관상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고, 갖고요. 앞으로 이제 이분이 경영에 다시 복, 복귀할 건지, 회사 운세는 또 어떻게 되는지, 예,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이분은 딱 보시게 되면 뭐니 뭐니 해도 이 코, 코 있잖아요. 코, 부자 코. 예, 코에 가서 이렇게 진짜 돈 엄청 들어있죠. 그리고 이제 눈이 이렇게 조금 더 조금만 길면 좋은데 눈이 좀 짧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이게 조금 좀 이렇게 크게 막 이렇게 나가기에는 조금, 예, 벅찬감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하지만 흑백이 이렇게 분명합니다. 그리고 눈도 적어가지고, 어, 저기는 있죠. 이 강력하고 운세는 좋아요. 어, 이제 여기가, 예, 전택이라 그러죠. 전택궁이 조금 넓고 하면 좋은데 조금 눈이 이렇게 좀 짧다. 이게 좀 아쉬운 거죠. 그리고 이제 그 여드름 자국이 있는 분들이 있잖아요. 얼굴에 이렇게 멍게라고 합니까? 멍게처럼, 에, 보글보글 하신 분들이 운세가 이렇게 한 번씩 엎어질 때가 있어요. 그래서 관상학으로는 별로 그렇게 좋다는 관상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분을 보게 되면 이제 복귀를 할 거냐, 어떻게 갈 거냐. 어, 턱이 위로 이렇게 솟고요. 에, 이렇게 위로 탁 이렇게 솟았다는 얘기는 턱이 위로 쫙 올라왔죠. 아, 그래서 이제, 에, 한 이, 삼 년 지나면 또 복귀를 할 걸로 예상이 됩니다. 또 다른, 어, 관상 한번 볼까요? 자, 이분은요, 이마가 좀 좁죠. 그래서 이제 이마가 좁은 사람들이, 예, 좀 이 저돌적 군인 경찰 같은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제 금형 단, 단단하죠. 금형이라는 게 쇳덩어리 아닙니까? 쇠같이 이제 단단하다. 그래서 좀 더 저돌적이고 이렇죠. 그리고 어 이제 정씨 가문에 이렇게 얼굴들이 조금 이렇게 이 단단하고 이 강력한 게 좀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깃볼이 좋죠. 예, 그래서 이게 이도 좀 작고요. 근데 입술이 두툼하고 좋은데 입술이 좀 적어요. 그래서 어, 조금, 예, 소심할 수도 있겠다. 이렇게 진취력이라든가 이런 게, 예, 이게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만 하지 기억력이라든가 이런 게 좀 부족하지 않느냐 이렇게 보이는 사주예요. 그래도 음, 운세를 보게 되면 나쁜 운은 아닙니다. 관상으로라든가 이런 걸 보게 되면 이제 지금은 나쁘지만, 예, 이, 삼 년 지나면 괜찮을 거다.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사주는 이제 프로필에 나와 있는 뭐 이걸로 이제 보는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육십이 년 일월 십사일 날하고 나와 있거든요. 임자죠, 임자. 임자인데, 에, 일월 십사일 날이면 춥죠. 에, 이렇게 토생금, 토생금 또 추워요. 여기 다 이 자축, 에, 이게 다 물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력하죠. 그리고 간이 있고, 어, 이렇게 자축, 월지하고 아버지하고 합들었죠. 그러니까, 어, 이제 그 넷째입니까? 다섯째입니까? 정주영 회장님의 그 동생이죠. 정세영 씨, 에, 현대산업개발해서 이제, 어, 아버지의 이렇게 유산을 물려받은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어, 이렇게 회장직을 수행을 하고 있는 건데, 자, 시간을 보게 되면요, 아마 사, 오, 이시 같아요. 예, 이렇게 자축 합이 들어서 오시도 괜찮고요. 근데 있죠, 어, 성격은 굉장히 이제 지혜롭고 영리하는데, 예, 조금 이런 분들이 예의가 좀 없다든가 저돌적이라든가 밀어붙인다든가 이런 건 아마 좀 있을 것 같아요. 기억력이라든가 이런 게 조금, 예, 조금 저기 할 수가 있겠죠. 건설회사는 막 밀어붙이지 않습니까? 그런 게 좀 있을 수가 있겠다 보이죠. 어, 이분은 뭐 이게 누가 보더라도 불이 들어와야 됩니다. 예, 이렇게 서른세 살, 이게 여기 스물세 살 또 이렇게 불이 들어왔지 않습니까? 음, 어, 이렇게 무술, 무술이 이렇게 좀 건조한 땅이죠. 그러니까 괜찮을 거예요. 어, 지금 서른세 살에, 어, 이게 이제 겨울운에 살았지만, 음, 아니요, 가을운에 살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따뜻한 가을이다 보니까 유지를 했고요. 오십삼 세 대, 어, 이제 그 오십삼 세부터 이제 뭡니까? 대운이 이제 어떻게 보면 쫙 왔죠. 근데 왜 이렇게 힘드냐, 힘든, 힘드냐면요. 어, 여기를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신축, 신축하고 이거하고 이제 천충지충이에요. 올해도 또 뭐, 뭔 운이죠? 네, 신축년이죠. 그러다 보면 이 대운을 너무 쳤다는 거죠. 뚱 치고 뚱 치고, 이건, 이건 충이 안 됩니다. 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대운 때는 충이 안 된다 그래요. 하지만 아, 기세는 좀 있죠. 예, 신축도 왔죠. 이게 때렸죠. 이렇게 대운에서 이렇게 대운을, 예, 그러니까 사주팔자를 볼 때에, 예, 사주팔자를 보지 말고 대운도 하나 넣어가지고 보면 잘 맞아요. 이건 이제 비밀인데요. 어, 여기 이제 보면, 어, 신축이죠. 그러니까 이 대운을, 예, 이리 때리고 저리 때리고 그러면요, 이렇게 나쁜 일이 확 한번, 어, 안 좋을 수가 있어요. 이분은 지금 신축년, 예, 작년에도 안 좋았죠. 광주 그 작년입니까 초입니까? 이때부터 지금 안 좋은 거예요. 한 사 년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이천이십삼 년, 어, 이십삼 년이죠. 이십사 년부터 또 이렇게 잘 돌아갈 걸로 보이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됩니다. 팔자라는 게요. 어, 이렇게 대운이 들어올 때, 예, 대운을 양쪽에서 빡 때려주면요, 이렇게 예, 꼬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오늘도요 시청해 주신 분들 건강하시고 올해 새해에는 좀 복들 많이 받으시고요. 좀 활기차고, 이 세상은요 어차피 정글입니다. 예, 강해야지 이기는 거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사람 등쳐, 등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예, 그게 좋은 게 아니죠. 예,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